황반변성이 있고 황반부종이 있고 복시가 있, 있습니다. 황반부종, 황반부종은 그 황반변성이 습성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습성. 우리가 황반변성은 건성과 습성으로 해서 구분하는데, 건성은 우리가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각막에서 빛에너지, 빛의 진동에너지, 빛이 에너지가 있습니다. 공기 중에 이 빛, 빛은 에너지가 있고 에너지의 특징은 진동한다는 겁니다. 진동하는 빛 에너지를 망막에서 어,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을 망막에 있는 광수용체, 빛을 받아들이는 세포들이 어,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망막 중심부에 원뿔 모양의 세포가 육백만 개, 그 황반이라고 하는 가운데 육백만 개 원뿔 모양의 세포가 있고, 망막 주변부에 일조 개의 막대 모양의 세포가 있어서 빛을 받아들이는 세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빛을 받아들였으면 이것을 전기로 받은 역, 만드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유전자에서 분비되는 단백질. 유전자는 단백질을 분비해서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전자의 단백질을 분비해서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광수용체가 바꿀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십 대 중반 이후, 일반적으로 사십 대 중반 이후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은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정맥을 통해서 혈액 속에 녹아들어서 밖으로 배출이 돼야 되는데, 배출이 되지 않고 황반부에 있는 시신경, 시신경으로 가는 혈관에 노폐물들이 쌓이면서 혈액 공급이 허혈성 시신경 위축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허혈성, 찌꺼기가 혈관 내에 가득 쌓여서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 공급의 양이 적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산소 영양분이 공급이 안 되고, 동맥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이 공급돼야 되는데 혈관 내에 찌꺼기가 많이 차 있으니까 혈액 공급이 잘 안 되게 되고, 그러면 산소 공급과 영양분이 공급이 잘 안 돼서 시신경이 말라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시신경이 위축, 말라 들어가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 대표적인 게 변시증이라는 게 발생됩니다. 변시증, 변형돼 보이는 시야, 변형돼 보인다, 그걸 변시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격자무늬 검사라고 그래서 격자, 우리 바둑판 무늬를 그려놓고 동그라미를 동그랗게 그리면 동그랗게 안 보이고 찌그러져 보이고, 또 격자 무늬가 중간중간에 지워져 보이거나 선이 끊어져 보이거나 엉겨서 보이거나 망막 중심부가 어둡게 보이거나 휘어져 보이거나 변형돼 보이는 증상들이 황반변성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근데 건성은 어, 부종이 없습니다. 습성, 습성 황반변성이 되면 신생혈관이 생겨나게 되고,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그 혈관이 터지거나 또 황반부가 물에 잠기는 황반부종이 생기게 됩니다. 황반부가 물에 잠기면 나타나는 증상이 황반주름이라는 게 생깁니다. 황반변성과 황반주름, 황반부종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